On my knee, he opens up his heart on the floor.
안녕 나의 귀요미들, 솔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질문을 엄청 많이 받고 막 재밌게 답변을 했었는데, 그때 했던 요 사진 있죠? 요 사진 속 메이크업을 해달라고 요청이 엄청나게 많았고, 그리고 이 사진 속의 메이크업이 제가 네오젠 마스카라 촬영했을 때 했던 그 메이크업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요청이 정말 많았어가지고 요렇게 오늘 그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몸을 찍을 때 <laughs> 밸런스 게임을 해달라고 요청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밸런스 게임을 하면서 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밸런스 게임은 약간 망했어. 제가 <laughs> 멀티가 굉장히 안 되는 인간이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laughs> 이런 메이크업을 했다라는 것을 <laughs> 요 메이크업에만 여러분 집중하시면서 봐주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같이 준비하러 가볼까요? 세라피움 모이스트 인 트리트먼트. 일단 얼굴이 건조하기 때문에 이거부터 바르고 나서 시작을 해볼게요. <laughs> 또 네일 자랑. 에스투엔디 바이올렛 터치 올인원 톤업 크림. 선크림은 요거를 바를게요. 평생 네일 아트 못하기, 평생 머리색 못 바꾸기. <laughs> 내가 네일 좋아하는 것도 너무 잘 알고 염색 좋아하는 것도 너무 잘 알아. 아, 이거는 근데 진짜 어떡하지? 진짜 둘 다 못 고르겠더라고요. 지금 생각을 해볼게. 일단 네일은 네일 해요? 평생 염색 못하면 평생 검은 머리로 살아야 되는 거야? 네일은 제가 맨손으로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고 부끄러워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손에 네일이 없으면 뭔가 좀 벗고 <laughs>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안 돼. 염색 못하는 걸 고를게요. <laughs> 어차피 머리는 손상이 심해가지고 한 30대쯤 되면 흑발로 살아야 될 것 같으니까 그걸로 고르는 걸로. 마스카라 대 립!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뭔가 저는 마스카라를 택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아니에요. 저는 립입니다. 립이 정말 중요해요. 아무리 풀 메이크업을 해놔도 립을 바르지 않고 완전 맹 생입술이면 메이크업이 완성된 느낌도 안 들고 딱 얼굴에 생기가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민낯에는 립만 발라도 되게 화사해 보이고 굉장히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스카라보다는 립 포기 못해. 아, 맞다 여러분, 오늘 렌즈는 스칸디 원데이 헤이즐? 헤이즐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완전 초롱초롱.
오렌즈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laughs> 클리오 킬커버 에어리핏 컨실러 2.5 아이보리. 저 이거 한 10통은 쓴 것 같아요, 진짜. 요거 이제 새 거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거의 요걸로 베이스를 다 해버립니다. 넓게 넓게 깔아서. 운동 끝나고 단백질 못 먹기, 아니면 케이크 먹으면서 커피나 우유 못 먹기. 근데 이거 둘 중 하나를 고르면 그거를 해야 되는 건가? 그걸 안 한다는 거지. 안 한다. 잠깐만, 나 왜 이렇게 헷갈리지? 잠깐만. 이게 더 낫다를 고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일단 저는 운동 끝나고 단백질 못 먹는 거 상상도 못할 일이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차라리 케이크를 먹고 먹으면서 우유를 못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운동 끝나고 단백질은 여러분 무조건이지. 운동 끝나면 집 가서 무조건 닭가슴살 먹고 그러는데 가끔 단백질 섭취를 못한다? 근손실 와요. 절대 안 돼. <laughs> 다음은 평생 커피 포기랑 알코올 포기. 둘 다 약간 박빙인데, 왜냐면 둘 다 엄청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엄청 싫어하지도 않아요. 둘 다 약간 불호보다는 호에 가까운 편인데, 일단 커피는 자주 마시지 않고 술도 자주 마시지 않아. 근데 술을 아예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저는 평생 커피를 포기하겠습니다. 왜냐면 또 제가 와인이나 청하 아니면 맥주 또 이런 건 또 좋아해가지고 커피는 포기할 수 있어도 술은 포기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밸런스 게임이 굉장히 TMI 정보를 <laughs> 가득 줄 수 있는 게임이다. 뭔가 재밌어. 재밌는데 이 화장도 하면서 이 핸드폰으로 질문도 보면서 거기에 대해 생각도 하면서 말을 하려니까 지금 머리에 굉장한 혼선이 오고 있거든요. <laughs> 눈썹을 그려줄게요. 헤비로테이션 요거 3호. 이것도 약간 좀 흥미로워. 내 애인의 연애 경험이 1년간 10명, 10년간 1명. 근데 이거는 더 볼 것도 없이 1년간 10명 아니에요? 왜냐면 한 명을 10년 동안이나 만났다면 나랑 뭘 하든 그 사람이랑 이미 전부 다 해봤을 거 아니야. 물론 그 전에 1년 동안 10명 만났던 그분들이랑도 무언가를 해봤겠지만 그래도 그거는 기간이 짧잖아요. 그 짧은 기간에는 괜찮은데 10년 동안 만났던 사람이 있다? 나는 그러면 저 정말 크게 신경은 안 쓰려고 하겠지만 어쩔 수 없이 조금 신경이 쓰일 것 같아. 그래서 1년 동안 10명. 1년 동안 10명이면 무난한가? <laughs> 그래서 어차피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눈썹에 크게 공들이지 않거든요. 그냥 진짜 이렇게 대충, 진짜 대충 쓱쓱 그리고 바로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기만 합니다. 앞머리 내리고 나서 운동할 때 불편하면 어떡하나 했는데 뭐 그런 거 걱정할 새도 없이 또 헬스장이 문을 닫아가지고 <laughs> 참 타이밍 좋게 앞머리를 잘 내린 것 같아요. 언더에 미리 이렇게 애교살을 좀 그려놓고 그 다음에 섀도우를 바를 겁니다. 오늘 섀도우는 요걸 쓸 건데요. 그 인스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그 사진 속에 메이크업 했을 때도 요거를 썼고, 그리고 네오젠 마스카라 공지 영상에서도 요거를 사용을 해서 했는데 사실 그때 메이크업 요청이 너무 많았어서 이걸 찍는 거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기억을 잘 못하긴 해요. 하지만 메인 섀도우 팔레트가 이거였던 건 확실해. 그래서 이걸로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억 받고 20kg 찌기. 절대 살 못 뺨. 그냥 지금처럼 살기. <laughs> 저는 절대 절대 다시 살이 찌고 싶지 않기 때문에 10억 안 받아도 돼. 저는 지금 저의 이 몸으로 내가 찌우고 싶으면 찌우고 빼고 싶으면 빼고 이렇게 사는 게 좋아요. 물론 10억 굉장히 큰 돈이지만 아니, 나는 살이 찐 상태로 살아갈 수가 없어. 정말 싫어요. <laughs> 살이 찌면 내가 입고 싶은 옷도 못 입고 내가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많이 받을 걸 알기 때문에 10억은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굉장히 확고했다 방금, 그치? 그리고 여러분 발색도 보여드리자면 요게 방금 전에 제가 바른 거고 요거 두 개가 여기 옆에 컬러 같이 두 개 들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페리페라 이렇게 두 개 같이 붙여서 만든 거 굉장히 신박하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요새 요 팔레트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여기 위에 컬러 있죠? 요거를 먼저 좀 바르고 그 다음에 이 아래 거를 좀 바를게요. 이렇게 총알 브러쉬를 사용을 해가지고 양 조절을 좀 하고 바를 때는 쌍꺼풀 라인 안쪽 위주로 바르면서 경계도 살짝살짝 스친다는 느낌으로 요렇게요. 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아마 페리페라 제품이니까 가격도 엄청 저렴할 텐데 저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고 나 진짜 웃겼는데 괘씸하게 싸운 여자가 남친한테 꼬리치는 거 보기, 남친이 그 여자한테 관심 있는 거 알아챔. 와, 저는 이거 보고 갑자기 없는 남자친구인데도 갑자기 열이 확 오르더라고요. 릴렉스. 일단 저는 차라리 심하게 싸운 여자가 남친한테 꼬리치는 걸 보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거는 내가 제지를 할 순 있잖아. 뭐 하는 거냐고, 너, 어? 어? 야, 어? 할 수 있지만 남자친구가 그 여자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는 사람의 감정은 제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 여자가 꼬리치는 걸 보는 게 나아요.
그리고 제가 상상을 해봤는데 실제로 내 남자친구가 내가 싫어하는 여자에게 관심 있는 걸 알아차리면 굉장히 열이 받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아프고 <laughs> 슬프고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개 열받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여러분 그렇게 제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되겠어요? 어쩔 수 없지. 그러면 인연이 아닌 거지. 그냥 가! 그냥 가! 이러고 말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 약간 이게 펄이 좀 섞여 있긴 한데 바르면 이 펄이 그렇게까지 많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요 컬러는 조금 더 안쪽, 이제 이거 바를 때는 쌍꺼풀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바르면 돼요. 그리고 여기 끝쪽에도 이렇게 음영을 주는데 약간 그 섀도우 바를 때 형태가 아몬드 형태 요렇게 있죠? 그렇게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 가성비 너무 훌륭한 것 같아. 가격이 얼마인지 지금 <laughs> 모르지만 분명 10,000원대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끝에 경계를 이렇게 살짝 풀어주겠습니다. 이거 투쿨포스쿨에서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처음 써본 건데 굉장히 좋은데요? 요거 제일 진한 컬러를 사용을 해가지고요. 쌍꺼풀 이거 제일 안쪽 아이라인 그리는 영역 쪽에 이렇게 쓱쓱 음영을 넣어줍니다. 이 브러쉬 진짜 좋다. 괜찮은데? 요렇게요. 언더에도 이렇게 조금 발라주는데 조금 진하게 발라가지고 요거 첫 번째 컬러 발라서 좀 풀어줄게요. 평생 한 가지 운동만 할 수 있다면 엉덩이랑 복근. 저는 무조건 엉덩이요. 왜냐면 복근 운동은 굳이 복근 운동을 하지 않아도 이제 전체적으로 운동을 하면서 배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라인은 조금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엉덩이 운동은 엉덩이를 박살내지 않으면 엉덩이가 그렇게 애플힙이 안 되거든요. 저는 무조건 엉덩이 운동이에요. 운동 중에서 제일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진 않아. 제일 좋아하는 건 등 운동이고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엉덩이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엉덩이 운동이 제일 중요해요. 지금 겨울 동안 엉덩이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가지고 내년 여름이 되면은 아주 핫하고 음아음아하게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 <laughs> 그리고 언더에 글리터 요거. 근데 요거 글리터 그렇게 그러니까 안 예쁜 건 아닌데 제 마음에 완벽하게 들진 않아요. 조금 더 글리터가 더 자글자글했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요 정도만 해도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다음 질문은 <laughs> 평생 면 종류 못 먹기, 평생 디저트류 못 먹기. 저는 평생 면 종류를 먹지 않고 디저트를 먹겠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밀가루 그 면보다는 디저트 종류가 훨씬, 훨씬 중요해요.
다음은 톡신 글리터 셀레피트 4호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원래 디저트 종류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요새 제 입맛이 좀 바뀌었나 봐요. 앙버터빵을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 조각만 딱 먹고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가지고 안 먹었어요. 진짜 신기하죠? 전 그래서 아, 또 이렇게 입맛이 바뀌는 건가 싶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이제 작년에 다이어트 할 때는 아예 군것질거리를 거의 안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또 갑자기 군것질거리나 빵 종류에 미쳐 살았잖아요. 근데 다시 또 그런 것들이 안 땡기기 시작했어. 구독자 100만 명 얻기 대 50억 받기. 잠깐만요. 저는 여러분 돈보다는 우리 귀요미들 100만 명이 된다는 게 더 좋습니다. 끼우! <laughs> 그리고 오프라 글로우 팔레트 요거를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이걸 사용했거든요. 진짜 까먹거나 그냥 여행 가서 못 들고 가거나 이럴 때 빼고는 무조건 이거를 사용을 했는데 진짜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 아직도 구매를 안 하셨다면 얼른 구매를 하십시오. 평생 다이어트 하는데 풀 닭가슴살 2개만 먹기, 평생 비만으로 사는데 먹고 싶은 거 다 먹기. 저는 뭘 고를 것 같나요, 여러분? 여러분들 한번 예상해보세요. 제가 아이라인 그리는 동안. <laughs> 저는 닭가슴살과 풀만 먹으면서 평생 다이어트하고 평생 몸매 관리하는 걸 고르겠습니다. 물론 제가 먹는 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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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사랑해. 정말 먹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 그거보다 더 좋은 건 거울 속의 내 모습을 봤을 때 내가 아, 이거지 하면서 만족했을 때 얻는 그 기쁨, 먹는 거보다 그 기쁨이 훨씬 더 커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맞추셨나요? 제가 뭘 고를 것 같은지? <laughs> 좋아. 보통 이렇게 메이크업 요청했을 때 그 사진 속 메이크업이랑 되게 비슷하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딱 그 느낌 그대로 잘 됐어요. 여기서 이제 마스카라만 해주면 된다. 원래 이거 속눈썹 파마하고 나서는 뷰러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딱 한 번만 찝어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진짜 훨씬 더 바짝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꼭 한 번씩 뷰러를 해줍니다. 근데 진짜 이거 하니까 훨씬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거의 한 1, 2년 만에 한 것 같은데 너무 좋아요. 마스카라는 당연히 네오젠 사용할게요.
네오젠 마스카라 구매하신 분들 어떠셨어요? 진짜 후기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진짜 인생 마스카라 발견했다면서 너무 좋다면서 1차 끝나자마자 바로 막 2차 마켓 언제 하냐고 다들 막 아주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어때요 여러분? 정말 좋죠? 혹시라도 1차 마켓을 구매 안 하셨다면 2차 때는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하세요. 물론 아직 일정은 잡지 않았지만 2차 마켓은 해야 돼요. 왜냐면 저도 사야 되기 때문에. <laughs> 입술이 건조해서 립밤을 발라줄 건데요. 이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약간 실제로 이것보다 조금 더 색이 진하게 나와요. 이게 에센셜 더블링 러빙? 요건데요. 요거 되게 좋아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굉장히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 110kg rich 남친 대 다부진 70kg 110억 남친. <laughs> 아씨, 진짜 뭐야. 너무 극단적인데? 아니, 빚 10억만 없었으면 그냥 다부진 70kg 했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근데 빚 10억은 너무 많잖아. 저는 110kg의 리치 남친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줌을 조금 풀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을 굉장히 여유롭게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직도 1시밖에 안 돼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할 수 있겠네요. 선한 솔미에게 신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신대 한 가지만 고른다면 평생 완벽한 몸매, 팔로워 100만. 평생 완벽한 몸매면 무엇을 먹던 운동을 하든 안 하든 완벽한 몸매인 건가? 그렇다면 저는 평생 완벽한 몸매요. 출근 시간 사당에서 사람 파도 타기, 퇴근 시간 버스 안에 압축당하기. 와, 나 진짜 너무 끔찍해. 제가 진짜 싫어하는 거 두 개가 사람 많은 버스랑 사람 많은 지하철이거든요. 와, 이거 박빙이야. 와, 그리고 심지어 사당에서 사람 파도 타기? 근데 버스보다는 그나마 지하철이 낫잖아요. 왜냐면 버스는 이렇게 길이 막 덜컹덜컹 거리고 막 몸이 이렇게 갔다가 막 저렇게 갔다가 난리가 치니까 차라리 사당에서 사람 파도 타기를 할래요. 환승 이별, 잠수 이별. 이건 둘 다 멍멍이는 굉장히 좋은 거기 때문에 사실 개새끼라고 사람에게 욕을 하면 안 돼. 그건 칭찬이야. 이거는 바선생 같은 사람인 거죠. 둘 다 별론데 차라리 환승이별이 나은 것 같아요.
잠수 이별이 낫나? 아, 이거 못 골라. 아니야, 이거 패스하자. <laughs> 평생 금발 대 평생 흑발? 아, 이걸 뭘 물어. 당연히 금발이지. <laughs> 저는 정말 정말 금발이 너무너무 좋아요. 일단 쉐딩을 하면서 해볼까? 요거 투쿨포스쿨 이거 새로 쉐딩 나온 거잖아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오늘 한번 써볼게요. 가운데 걸로 해가지고 끝에 거랑 가운데 거 이렇게 섞어서. 어머, 이거 되게 좋다. 역시 투쿨은 말해 뭐해. 근데 이 브러쉬가 가루 날림을 좀 많이 나게 하는 것 같아요. 가루가 엄청나네? 근데 이 브러쉬 진짜 부드럽고 와, 쉐딩할 때 완전 최적이야. 아, 맞다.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하는 거 까먹었어. 요거 키브로우 컬러 브로우 레커 6호 블론디 브라운. 연애를 한다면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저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요. 왜냐면 저는 성향상 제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시간 투자를 못하고 귀찮아하는 타입이어서 아예 연애 관계 성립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면, 아니 내가 너를 좋아해주는데 네가 날 안 좋아해? 약간 <laughs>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저를 좋아하게 될걸요? 너무 자신감 충만했나? <laughs> 아, 진짜. balancegame 왜 한다 그랬지? 나 너무 말하기 어려워. <laughs> 최영 코트 대 최영 자켓. 최영은 제 친구가 낸 브랜드인데 제가 코트를 구매했거든요. 근데 코트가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저처럼 조금 한 165 이상의 키를 갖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진짜 예쁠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자켓은 제가 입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켓보다는 저는 코트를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친구 속옷 손에 내 손, 내 속옷 손에 친구 손. 아니 친구 손이 내... 왜 <laughs> 들어와 있는데? 나는 왜 넣어야 되는데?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 둘 중 하나는 무조건 골라야 되지. 아, 진짜 둘 다 별론데. 차라리 내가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몰라. 패스해, 패스. 평생 효소 안 먹기, 평생 벨라소스 안 먹기. 이 효소랑 벨라소스 두 개 다 저의 다이어트 계정을 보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엄청 추천하는 거 아실 거예요. 저는 무조건 효소죠. 벨라소스를 대체할 수 있는 소스는 다른 것들이 있지만 제가 먹는 효소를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무조건 효소야. 인중에 털 심기. 인중 털 타투. 아니, 굳이 인중에 털을 심어야 해? 이거 제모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잠깐만.
차라리 털을 씌울래. 인중에 털 타투를 하면 얼마나 진하겠어. 심는 게 <laughs> 나을 듯. 아, 진짜 너무 웃기네. 그리고 블러셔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드 블러셔 드 진저 요런 컬러입니다. 제가 요새 거의 요것만 쓰고 있어요. 요걸 이렇게 섞어가지고 와, 근데 이 브러쉬 라인 진짜 좋아. 진짜 부드러워. 어머 어머 어머, 이 브러쉬도 진짜 너무 좋다. 너무 감사해요, 투쿨. 좋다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 털 빠졌어. 아, 처음 사용하는 거니까 털이 빠질 수도 있지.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이 굴곡 라인 따라서 이렇게 블러셔 완전 잘 올라가요. 이거 진짜 좋아. 이 라인 진짜 좋아. 헉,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블러셔 너무 엄청 곱게 올라가는 거 봐. 아, 조명, 아씨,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아니, 이거 자꾸 이거 밝기를 낮추는데도 계속 밝아지네? 괜찮은 것 같죠? 좀 진작에 또 낮출 걸 그랬나? 처음 촬영 시작했을 때보다 벌써 4단계나 빛을 줄였거든요? 아, 앞에 막 너무 밝아서 날아갔으면 어떡하지? 걱정되네. 근데 너무 좋다. 아니, 이 블러셔, 이거 브러쉬가 멀티 블렌더 브러쉬거든요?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사세요. 나 하나 더 사가지고 하나는 쉐딩용으로 쓸까봐. 쉐딩 브러쉬가 저기 화장대에 있어가지고 귀찮으니까 그냥 이거 그대로 쉐딩을 하도록 할게요. 와, 이 브러쉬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좋아. 제가 여태까지 써본 브러쉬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브러쉬를 많이 안 써보긴 했지만 브러쉬에 욕심이 없어가지고. 근데 어쨌든 최근 5년 동안 쓴 브러쉬 중에 제일 좋아. 진짜로. 어머 어머 어머, 웬일이야. 너무 좋다 진짜. 아니, 잠깐 머리 말리고 왔더니 해가 벌써 지고 있어요. 지금 뭐 2시밖에 안 됐는데. 아무튼 립을 이제 바르면 되는데 립은 페리페라 잉크마트 블러 틴트 1호 천상계 여신. 제가 이거는 출시된 이후부터 그때 총 10개인가 15개인가 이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1호를 제일 많이 써요. 제가 제일 자주 바르는 립이고 진짜 정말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영상에도 이미 여러 번 나와가지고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약간 블러링하게 살짝 오버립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나서 사진 보면은 립을 글로우를 발랐잖아요. 요거 컬립스 사용을 했거든요. 컬러마스터 글로시 립 틴트 1호 페어리 코랄. 이게 또 컬러가 뒤집어지게 예쁘거든요. 요렇게. 제가 원래 글로우 립을 아예 안 바르는 타입인데 너무 예쁘더라고. 진짜 마스크만 아니었으면 맨날 썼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아, 맞다 맞다. 하이라이터를 안 해줬잖아. 하이라이터는 요거 첫 번째 걸로 바를게요. 콧대 중간이랑 코끝에 여기 한 여기도 발라주고 훨씬 얼굴이 입체적으로 보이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이쪽에 바르는 걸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발라주면 메이크업 진짜 완성! 그러면 저는 이제 머리를 조금 하고, 와, 해가 진짜 너무 빨리 져가지고 지금 약간 당황스러운데 머리를 얼른 하고 나갈 준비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고데기를 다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머리 보이죠? 이번에도 탐나도다에 가서 머리를 바꾸고 왔는데 이렇게 갑자기 좀 포인트를 좀 넣고 싶어서 핑크로 했더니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거 있죠? 정말 앞머리도 그리고 자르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쵸? 앞머리 굉장히 마음에 들어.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은 이 코트가 검은색이어서 잘 안 보이나? 최영 코트예요. 아까 balancegame 질문에 나왔던 그 코트. 제가 요새 매일같이 입고 있는 코트랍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사진 짠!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balancegame 잘 한 건지 모르겠어요. 약간 좀 망한 것 같아. 그냥 <laughs> 밸런스 게임에 의의를 두지 말고 그냥 겟레디윗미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 그럼 안녕!
I can't believe the sound that the door made as she left. It's really